저의 최애 제품 오렌지. 이거 제가 완전 없으면 안 되는 제품이에요. 펀. 떨어질 때마다 쟁이는 거. 잘 쓰는 제품. 원래 제가 러쉬에서 제가 초창기 유튜브 때 러쉬 추천을 드린 게 있는데 그 추천 영상에서도 제가 아마 그 추천드린 제품이 이번 거랑 똑같을 거예요. 근데 그 영상은 제가 좀 지우려고 생각 중이에요. 너무 초창기 영상이라 오래돼 퀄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좀 지우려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다 사온 건 아니고 오늘 가서는 이거 하나만 사왔어요. 레인보우만. 그리고 얘랑 오렌지랑 컵오커피는 이거는 원래 이제 제가 작년에 사놓고 아직 남은, 아니, 나 최근에 사놓고 이제 아직 안 뜯은 새 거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일본 가서 사온 건데 이거 유통기한 지금 사용기한이 훨씬 지났어요. 컵오커피는 상온 보관하는 마스크팩이긴 한데 바디도 쓰고 얼굴도 쓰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용기한이 한 제조일로부터 2개월 정도 4개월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얼굴에 쓰면 너무 좋은 게 이제 술 마신 다음날 약간 좀 마탱이 가잖아요, 사람 얼굴이. <laughs> 이런 마탱이 갈 때 이 컵오커피를 써주시면 뭔가 노폐물, 각질 요런 게 싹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면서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컵오커피 이거 진짜 명작이에요. 이게 그래요. 이게 향도 커피 향이 장난 아니에요. 이거 지금 다 커피거든요. 여기 안에 커피 가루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스파츌라로 한번 뜯어 한번 해볼게요. 어머, 스파츌라가 없어졌어. 스파츌라 어찌? 스파츌라 없어. 또 오늘도 제가 생각하니까 오늘도 저는 좀 우당탕탕 할 것 같은 게 스파츌라 항상 쓰는 게 지금 없어져가지고 급하게 화장실에서 가져왔어요. 이 팩을 이제 얼굴에다가 바르시고, 저는 사실 이거 주로 얼굴이랑 발에 많이 써요. 발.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하고 나서 저는 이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물로 씻진 않고 휴지로 닦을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얼굴을 싹 발라주시면 지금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이 다 커피예요. 커피. 그래서 이게 뭔가 그냥 딱 세수를 하시면은 얼굴이 되게 환해져 있고 뭔가 얼굴에 노폐물이 다 씻겨져 나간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얼굴에 하는데 이거를 제가 일본 가서 사온 거여가지고 지금 사용기한이 지났단 말이죠. 이거 그냥 버리냐? 아니요, 저는 발에다가 씁니다. 여기 꿀 같은 것도 들어있어서 발에다 쓰면 발이 엄청나게 깨끗해지고 발 각질 제거 싹 다 되고 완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물로 닦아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컵오브커피는 제가 막 일본 가거나 일본이나 유럽 이런 데서 러쉬가 좀 싸잖아요. 그래서 그때 매번 사오는 제품. 근데 이걸 휴지로만 닦으려고 했더니 조금 여기 지금 벌써 밝아진 거 보이세요? 휴지로 닦았는데도 엄청 이거 효과가 좋아. 이거 제 휴지로만 닦으려고 했는데 조금 꿀이 들어있어서 약간 끈적끈적 거려가지고 물로 좀 닦아올게요. 컵오브커피 저의 첫 번째 러쉬 추천템. 그다음에 이제 이 러쉬에서 제가 또 항상 떨어지면 떨어지자마자 사는 거는 이 두 번째 추천템은 레인보우 펀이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버블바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 목욕할 때 반신욕할 때 그 물줄기 막 이렇게 틀어놓잖아요. 그 밑에다가 이걸 하나를 똑 하시면 그 거품이 엄청 많이 나요. 근데 이게 클레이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애들 있는 집에서는 이거 아마 진짜 잘 쓰실 거예요. 이게 애들이 이렇게 다 떨어져요. 진짜 그냥 찰흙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찰흙 같은 느낌으로 애들이 막 조물조물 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렇게 다 뭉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뭉쳐져서 이제 애기들 목욕시킬 때 이거 하나 주면 애기들끼리 막 이렇게 뭉쳐서 놀다가 이제 물 받으면 거품이 쫙 나요. 그러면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는 제품. 근데 이게 왜 제가 이걸 항상 사냐? 저는 사실 애기가 아니잖아요. 클레이를 가지고 놀 나이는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걸 왜 사냐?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이게 지금 이 클레이 같은 게 색깔별로 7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얘가 20,000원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당 3,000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러쉬에서 사실 많은 분들이 그 버블바나 버블 bath 이런 거 많이 사시는데 이런 거 있죠. 제가 이번에 선물로 사은품으로 받아온 거. 근데 요런 애들이 디자인이나 제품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대부분 비싸면 20,000원, 30,000원까지도 가요. 한 번 목욕 한 번 하는데 15,000원에서 최소 20,000원을 태우는 거거든요. 이거 한 번 쓰는 건데. 근데 저처럼 반신욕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거 생각보다 계속 쓰면 엄청난 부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걸 좀 찾다 보니 요거를 사용하게 됐다. 근데 요게 너무 좋다. 거품도 진짜 잘 나고 색깔은 사실 이렇게 다양하지만 물에 풀어내면 또 그렇게 엄청 진하진 않아요. 그래도 요거 하면은 그 반신욕 기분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제가 러쉬에서 추천드리는 두 번째 템 레인보우입니다. 그리고 러쉬에서 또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세 번째 템은 뭐냐? 바로 이 오렌지. 오렌지도 이것도 제 최애 제품이에요. 이게 바디 스크럽이거든요. 페이스에는 쓰지 않아요, 저는. 이거 오렌지라서 약간 좀 자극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걸 제가 왜 좋아하냐? 진짜 그냥 오렌지 그 자체예요. 그냥 여러분 이거 오렌지를 그냥 믹서기로 갈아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그냥 오렌지 그 자체. 근데 이게 오렌지 향이랑 색깔도 진짜 완전 오렌지인데 바닷소금이랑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 바디 스크럽으로 쓰시면 스크럽이 굉장히 잘 되는데 이게 아무래도 오렌지 향이 그냥 완전 오렌지여가지고 지금 내가 엄청 오렌지로 목욕하는 느낌? 그런 되게 상쾌한 상큼한 기분이 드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제품은 제가 지금 벌써 한 3년 넘게 떨어지면서 하고 떨어지면서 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바디 스크럽이잖아요. 그래서 매일 쓰지는 않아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330g이거든요. 330g에 한 3만 원 정도 해요. 제가 이것도 이것보다 이렇게 대빵 큰 것도 있거든요. 근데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거 쓰셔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오렌지 스크럽도 제가 좀 파서 보여드리자면 뚜껑에 있는 거 좀 너무 정없죠? 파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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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면은 이 소금 보이세요? 바닷소금이에요. 바닷소금. 이렇게. 러쉬는 진짜 이런 제품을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따라올 브랜드가 없는 것 같아요. 이 러쉬의 이들만의 이 바닷소금, 소금을 이용한 샴푸도 있잖아요. 러쉬 빅이라고 그 탈모인들이 진짜 좋은, 처지는 분들한테 진짜 좋은 샴푸 있거든요. 빅이라고. 거기도 소금이, 그 굵은 소금이 막 들어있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처리를 잘 하셨겠죠? 근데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소금 입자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를 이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문질러요. 슥슥 이렇게 쓱쓱 바디에다가 이렇게 쓱쓱 문지르면 알아서 각질 제거가 다 돼요. 근데 이게 되게 자극이 있을 것 같잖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자극 없어요. 막 이렇게 벅벅 문지르면은 좀 자극 있겠지만 이거 되게 좋아요. 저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쓰고 있다. 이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강추. 아무튼 강추. 제가 러쉬에서 가장 사랑하는 세 가지 제품은 이렇게 다 오렌지, 레인보우, 컵오브커피 이렇게. 이거는 시간이 지나도 저의 강추템. 이렇게가 이제 저의 강추템이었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제 유튜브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